월요일 오늘 이번 주는 따랑이를 되도록이면 안 뜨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춥네요. 아침은 종합비타민 사과즙입니다.
Doors are on your left. 1종, 2종 자체 시험 최단기 면허 취득 가능.
네, 소파, I like sofa. 예. 월요일 점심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닭볶음탕, 미역국, 전병, 알감자조림, 건새우조림. 예.
이번 주 직장인 주 5일 프로젝트 세 번째 미션은 제가 과일 채소를 잘 안 먹어서 구독자분들이 되게 걱정도 많이 하고 채소 좀 제발 좀 먹어라 해가지고 5일 동안은 좀 채소와 과일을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는 네, 꼬박꼬박 조금씩이라도 먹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치고는 좀 약간 양이 많아 보이는데 저녁은 일단 이걸로 해결하고 배가 고프다 싶으면 제로 콜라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녁에는 좀 탄수화물을 줄이고 채소와 과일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요 안에 앞 방토가 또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한 6개 밑에 깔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다. 예. 화요일 대박 춥네요.
편의점에서 사고 싶었던 기본김밥이 없네요. 오늘은 이거랑 어제 샀던 소라빵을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화요일 저녁입니다. 어제랑 똑같죠? 뭐 다이어트 하려고 하는 것보다 좀 약간 채소 먹는 식습관을 기르려고 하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먹기 <laughs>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그래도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요일 와 대박이다. 영하 8도, 영하 8도.
수요일 점심입니다. 김치볶음밥, 계란후라이 2개, 콩나물국, 스파게티, 콩국탕 요리, 멸치볶음, 젓갈, 그리고 양송이 스프까지. 수요일 화이팅하자.
수요일 저녁은 일단 당근 먹습니다. 일단 먹고 좀 기운 좀 내고 뭘 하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근부터 일단 먹겠습니다. 쌈장에 찍어 먹어야지. 목요일 오늘은 팀 회식이 있어요. 점심시간에 많이 먹어야지. 어제 당근 먹고 샐러드는 안 먹고요. 바나나 그리고 방울토마토 먹고 일찍 잤습니다. 먹는 것보다 자는 게 더 좋아요.
제가 쿠팡에서 니콜라 캔디를 샀어요. 뭐 편의점에서 파는 거는 저도 받긴 봤는데 이게 쬐깐해서 예쁘네. 쬐깐해서. 큰 거는 그냥 좀 약간 맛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조그마하게 쬐깐한 게 딱 먹기 좋더라고요. 회사 사람들하고 같이 나눠 먹어야지.
오늘은 앉아서 왔더니만 좀 약간 힘이 나네요. 그래서 떡볶이 없는 떡볶이 양념을 가지고 만두 양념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거 쿠팡에서 샀는데 너무 많이 샀어요. 대파 이렇게 많이 안 먹는데 이번 주는 약간 채소랑 과일을 좀 챙겨 먹으려고 좀 식단을 좀 바꾸려고 노력 중인데 대파가 너무 많은 거야. 이걸 어떻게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그리고 양배추, 그리고 소세지는 예전에 있던 거고, 이게 깻잎 고기 만두, 깻잎 채소 들어갑니다. 이게 맛있는지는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소는 대충 잘랐고요. 소세지도 대충 잘랐습니다. 양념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많이 넣은 건 처음이어가지고 채소를 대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끝나고 돌아오면 매운 게 좀 당기더라고요. 떡볶이는 먹고 싶은데 냉장고에 떡은 없고 사다 놓은 깻잎 만두는 있으니 만두볶이를 만들어보자. 예전 같았으면 그냥 만두만 넣고 양념 만들고 먹었는데 이번 주는 어떻게든 채소는 하루에 한 번은 먹자 미션이고 채소에 대한 인식을 좋은 기억으로 바꿔주려고 저 혼자 부단히 생각해놓은 방법입니다. 저렇게까지 많은 채소를 넣으면서 떡볶이를 만들어 먹은 적이 없네요. 늘 채소는 먹다가 남아서 버렸다는 인식이 강해서 안 먹고 말지 이런 주의였습니다. 그렇게 살다가는 몸에 영양소가 부족해서 작년과 비슷한 몸과 노화로 살다가 건강에 적신호가 나올 것 같더라고요. 혼자 살수록 잘 챙겨 먹어야 된다. 잘 챙겨 먹는 게 많이 먹는 게 아니라 골고루 챙겨 먹어야 된다고 조금씩 식습관을 바꿔보고 몸의 변화를 살펴보자고 다짐을 했습니다. 떡볶이는 이제 안 사 먹고 제가 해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맛은 저 혼자만 먹으니 제 입맛에는 맞는데 누군가에게 대접하기에는 자신이 없습니다. 하나씩 나아지면 뭐라도 달라지지 않을까 싶네요. 목요일 저녁은 제로 콜라랑 만두 볶음, 만두볶이? 예, 떡 없는 떡볶이 양념으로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거 원래 좀 발사믹 소스로 먹으려고 했는데 채소를 많이 넣어가지고 굳이 또 샐러드 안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봐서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 깻잎 만두는 처음 먹어봐요. 비비고 맛이 있을까요? 와.
약간 제가 물을 좀 많이 넣고 양배추에 또 안에서 물이 나와가지고 약간 국물 떡볶이처럼 됐는데 괜찮습니다. 맛은 괜찮더라고요. 맛있어. 맛있어. 뜨거워. 방토. 어제 샐러드를 안 먹었어요. 당근 먹고 방토 몇 개 주워 먹고 바나나 하나 먹고 잤어요. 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오늘은 꼭 샐러드를 먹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옛날 같았으면 지금 저 만두 남은 거 다 먹었을 텐데 지금 남겨놨거든요. 내일 먹으려고. 또 많이 넣으면 또 안 될 것 같으니까 먹다가 또 이렇게 할게요. 발사믹 반칼로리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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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네. 목요일 이제 끝났네요. 예.
오늘은 금요일! 어제보단 덜 추워요.
금요일입니다. 점심은 유부, 우동, 닭갈비. 방향을 조절했어요. 평소보다 적게 먹는 겁니다. 불금에 자테러를 합니다. 이번 주에 따릉이를 한 번도 안 타가지고 그냥 불금에 그냥 고생했다는 의미로 천천히 따릉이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봉구에 다 왔는데 도서관을 가야 해가지고 도서관이 저녁 8시까지라서 지금 가야 됩니다. 배는 고픈데 그래도 책은 비워야 되겠죠? 또봉. 아, 또봉. 불금에는 다 깡정 막걸리인데 이번 주는 계속 식단을 바꾸고 야채나 채소, 과일 같은 위주로 먹어야 돼가지고 불금에 술을 마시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고생했어요. 근데 붕어빵이 너무 먹고 싶어. 붕어빵이 있으면 붕어빵 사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따릉이 탄다고 또 봉지에 넣어주셨어요. 맛있겠다. 만두볶이를 데우는 동안에 이것 봐, I like it. 이것 봐. 저는 팥을 좋아합니다. 온리팥, 온리팥. 슈크림은 맛이 없더라고요. 예. 아, 고생했다. 아, 따릉이 2시간 가까이 탔네. 아. 너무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오늘 불금이 맞나 싶을 정도로 되게 어색하네요. 술을 안 먹어서 그런가. 야, 또 샐러드 먹어야 돼. 이거 먹고 샐러드 먹어야 돼요. 야채 먹기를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고생했다. 와, 너무 안 좋은데? 맛있어. 맛있어. 아이고, 배부른데. 붕어빵 3개 먹어가지고 바나나도 먹어야 돼. 아, 과일을 안 먹으면 시들시들해져. 샐러드도 그렇고. 아, 그래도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예전 같았으면 그냥 또 계란볶음밥을 먹을 텐데 이제 밥을 못 먹겠는 거야. 주 5일 동안 채소랑 과일만 먹었더니만 밥을 못 먹게 탄수화물 먹으면 확 찔 것 같은 거야, 살이. 배고픕니다. 주말 토요일 볶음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그냥 계란볶음밥 그냥 계란 넣어가지고 채소를 너무 많이 사가지고 안 먹으면 또 이게 썩어가지고 만들어져가지고 버려야 될 것 같아서 또 버리는 거 제가 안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볶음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다 튀네. 아우, <laughs> 칼도 안 들고 있어. 참기름 좀 내주고. 아이고, 아이고. 토요일 점심은 볶음밥. 제가 이렇게 야채를 비벼 먹으면서 먹었던 기억이 없었던 것 같아요. 당근, 김치 다 먹었어요. <laughs> 아유, 빨래 돌리고 씻고 도서관 가서 자꾸 책상에서 먹냐, 식탁에서 먹으라 하는데 빨래 널어서 먹을 공간이 부족합니다. 여기서 먹을 수밖에 없어.
너무 추워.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아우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아, 집에 갑니다 이제. 아, 집에 가서 또 뭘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양배추 먹어야 되겠다. <laughs>
미션 하루 이틀은 냉장고에 있는 샐러드를 억지로 먹어야 한다는 생각에 입맛이 뚝 떨어졌다. 난 탄수화물 중독자고 밥심으로 일하는데 채소나 과일은 내겐 비싼 사치였다. 차라리 그 돈으로 삼겹살을 구워 먹거나 잡곡살을 먹을 텐데 왜 배도 안 차고 맛없는 채소를 먹어야 하는 생각이 들었다. 포케나 샐러드 살 돈이면 김치찌개, 뜨끈한 밥 한 숟갈이 더 끌렸다. 나는 그렇게 살아왔다. 한순간에 사람이 바뀔 리 만무하다. 근데 그렇게 살다가는 나의 미래가 뻔히 보였다. 사람들이 다 추천하는 이유가 있을 거야. 뭔가가 있을 거야. 그거에 집중했다. 얼마 전 건강검진 소견에 빈혈기가 있으니 적절한 영양소를 섭취하라는 한 줄 평이 나왔다. 앉았다 일어나면 좀 어질어질하다. 예전에 헌혈하러 갔을 때도 혈액 채취할 때 빈혈기가 있어서 몇 번 거절당한 적도 있었다. 겉모습은 철근도 씹어먹고 잘 먹게 생겼지만 나를 만나고 같이 밥 먹은 사람들은 내가 생각보다 많이 안 먹고 입이 짧다는 걸 안다. 단지 밥을 좋아하고 고기를 좋아할 뿐 먹방 유튜버처럼 대식가도 아니며 라면 하나에 밥 말아 먹을 정도다. 밀가루 음식이나 인스턴트 음식도 싫어하지 않은데 금방 포만감이 들고 금방 배가 꺼져서 돈 주고 사 먹기가 꺼려진다. 누가 아침은 샐러드에 요거트에 뭐 곁들여서 먹는다고 하는데 내가 생각한 한 끼는 only 밥, 라이스, 쌀. 나머지는 그냥 간식 또는 군것질, 풀떼기. 그 정도 그 이하도 아니다. 요즘은 예전처럼 밥을 많이 먹고 급하게 먹으니 소화가 잘 되지 않아 뱃속이 더부룩하고 일하는 내내 속이 불편했다. 아, 이제는 좀 소식하면서 천천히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박명수가 이런 말을 했다. 늦었을 때가 이미 늦은 거라고. 늦은 걸 알지만 변화하지 않으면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이 살 게 뻔하다. 그러면 인생이 재미없지 않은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좋아하는 일을 하려면 건강과 관리가 필수가 된 세상에 살고 있다. 고작 주 5일 동안 채소나 과일 먹은 게 무슨 미션이냐, 남들 다 하는 게 도전이냐고 할 수 있겠는데 탄수화물 중독자의 밥을 좋아하는 나에게 5일 내내 저녁을 풀떼기만 먹으니 또 하나의 삶의 낙이 없어진 셈이다. 그 대신 최대한 에너지를 줄이고 식단을 바꾸려고 했다. 정말 밥이 먹고 싶다면 채소랑 먹으면 용서해줄게. 이런 식으로 나 자신과 대화하고 있다. 남들이 날 한심하게 보는 시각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과 내재적 동기를 유발하면서 내가 만족하고 새로운 습관을 만들 수 있을까에 집중했다. 나를 제일 잘 아는 사람은 나다. 누군가의 존중과 관심을 받으려고 사는 게 아니라 나를 가장 아껴줘야 하는 것도 내 몫이다. 5일 연속 채소와 과일을 챙겨 먹은 이후로 이제 좀 밥을 먹으면 죄책감이 든다.
그걸 체중계 앞에서 확인할 수 있다. 다이어트 하려고 식습관을 바꾸려는 게 아니라 식단을 조절하면 내 몸의 변화나 마음이 바뀔지가 궁금했다. 이제는 채소가 없으면 채소를 먹어야겠는데? 이런 생각이 든다. 내 몸에 미안해지더라. 지금 냉장고에도 방토와 대파, 양배추, 당근이 쌓여있는데 이걸 안 버리고 먹을 수 있는 요리법도 찾아보게 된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집밥을 하게 되고 조금씩 배달 음식을 멀리하게 되더라. 물론 집에서 할 수 없는 요리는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 게 돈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 이번 달은 닭강정만 포장해서 먹었지 배달을 안 시켜 먹었다. 다음 주는 크리스마스 연휴이고 매주 직장인 프로젝트 미션 하느라 수고했는데 배달 음식 하나는 시켜 먹게 허용해주자고 했다. 주말은 밀린 집안일과 함께 혼자 집에 있으면서 내 마음과 대화를 많이 한다. 이번 주는 어땠어? 월화수가 힘들고 목금은 괜찮았던 것 같아. 다음 주는 뭐 계획 있어? 아니 뭐 그냥 집에 있을 것 같은데? 노는 것도 재미가 없어서 혼자 집에서 영화 보거나 연말 시상식을 보거나 빌려둔 책을 읽을 것 같다. 내 휴대폰은 누구랑 통화한 게 오래되었고 모르는 번호가 부재중으로 빨갛게 떠있다. 내 이메일 수신함은 개인정보 이용 내역 한다고 각종 사이트에서 매일 스팸 메일로 오고 있다. 예전 같았으면 네 여러분 제가 나온 이곳은 말이죠 하면서 소개하고 그랬는데 주말은 5일 동안 쓴 에너지를 충전부터 해야 한다. 2주마다 올린 동영상도 요즘 매주 올리곤 했는데 다들 좋아하는 분위기다. 모르겠다. 내 영상은 왜 이렇게 한결같이 보고 계시는지, 왜 나라는 인간을 궁금해하는지 모르겠다. 남의 생각과 마음을 굳이 알려고 하지 않는다. 소크라테스가 말한 것처럼 나 자신부터 알라고 한다. 나는 내가 좋다고 말하면서 정작 나를 소중하게 귀하게 다루지 않았구나. 늘 남을 즐겁게 해주는 걸 좋아하고 내 몸에 들어가는 것들에 대해서는 둔하고 무지했다. 진짜로 또 도전하고 싶은 게 생긴다면 나이에 상관없이 도전하겠다. 지금은 현실에 안주해야만 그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다. 간절하게 나를 바꾸고 싶은가? 그러면 습관부터 바꿔보자. 이상 MJ였습니다.